기도드리시겠습니다. 신실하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예전과는 다르게 온라인으로 수련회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이전의 수련회처럼 모여서 함께 예배하고 찬양하지는 못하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주님과 만나는 시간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주님을 잊고 살아가다 수련회 때만 간절히 주님을 찾는 저의 모습을 회개합니다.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고 주님만 온전히 의지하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수련회에 참석하는 모든 청년들과 동행하여 주시고 그들에게 고민이 있다면 위로를, 상처가 있다면 치유를 해주세요. 말씀 전하는 목사님에게도 동일한 은혜 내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걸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나는 높이 들린 보좌에 앉아 계시는 주님을 뵈었는데 그의 옷자락이 성전에 가득 차 있었다. 그분 위로는 스랍들이 서 있었는데 스랍들은 저마다 날개를 여섯 가지고 있었다. 둘로는 얼굴을 가리고 둘로는 발을 가리고 나머지 둘로는 날고 있었다. 그리고 그들은 큰 소리로 노래를 부르며 화답하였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만군의 주님, 온 땅에 그의 영광이 가득하다. 우렁차게 부르는 이 노랫소리에 문지방의 터가 흔들리고 성전에는 연기가 가득 찼다. 나는 부르짖었다. 재앙이 나에게 닥치겠구나. 이제 나는 죽게 되었구나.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인데 입술이 부정한 백성 가운데 살고 있으면서 왕이신 만군의 주님을 만나 뵙다니. 그때의 스랍들 가운데서 하나가 제단에서 타고 있는 숯을 부집게로 집어 손에 들고 나에게 날아와서 그것을 나의 입에 대며 말하였다. 이것이 너의 입술에 닿았으니 너의 악은 사라지고 너의 죄는 사해졌다. 그때 나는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음성을 들었다. 내가 누구를 보낼까? 누가 우리를 대신하여 갈 것인가? 내가 아뢰었다. 제가 여기에 있습니다. 저를 보내어 주십시오. 이사야 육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아멘.
청년 여러분, 서영원 목사입니다. 제가 실은 지금 영상을 수도 없이 찍고 있습니다. 교회에서도 찍었었고요. 또 지금 집에 와서도 찍고 있습니다. 계속 찍는데 뭐가 잘 안 되네요. 이게 사람을 두고 이렇게 호흡하면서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 허공에다 대고 말씀을 전한다는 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도 이번 수련회를 맞아서 여러분들과 하나님 말씀으로 만나고 싶은 마음에 열심히 준비해서 이 시간 촬영에 임하고 있으니까 그래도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집중해 주시고 여러분들을 향한, 이 시대의 청년들을 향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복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오늘 말씀 전할 건데요. 첫 번째 말씀 시간입니다. 목적에 투신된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인생을 살면서 목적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은 너무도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그 목적이 사람의 인생의 방향과 내용을 구성하기 때문인 거죠. 만약 목적을 잘못 설정하면 위험한 인생을 살게 될 겁니다. 목적 없이 열심히만 살면 자칫 잘못된 길로 걸어가게 돼서 다시 돌아와야 하는 그런 꼴이 되고, 그렇지 않으면 자신에게도 피해를 주거나 또 타인에게도 피해를 주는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바른 목적을 설정하고 인생을 산다라는 것이 너무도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인생을 부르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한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 그 정도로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까지만 알고 그 다음을 알지 못하면 무엇을 해야 하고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어디로 가야 할지에 대한 그런 문제들을 우리는 해결할 수 없을 것입니다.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그것이 하나님과 무슨 관련이 있는지 알 수 없고, 또 내가 꿈꾸는 일과 하나님이 무슨 관련이 있는지 아무 연관을 짓지 못하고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저 하나님은 내 하는, 하는 일에 축복만 하시라, 위로만 하시라, 목적을 바르게 설정하지 않으면 이렇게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 백성에게 여러분 원대한 꿈을 가지고 계시고 그 계획을 위해 우리는 부름을 받은 존재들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은 이사야를 부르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하나님입니다. 개개인을 향한 구체적인 부르심은 각각 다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큰 틀 안에서 인간을 부르신 하나님의 부르심과 목적, 그것은 동일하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 여러분 각자를 위해서 하나님이 부르신 그 부르심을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나 개인의 안위와 성공과 개인의 웰빙만을 추구하는 삶이 아니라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 삶을 이끌고 가시는 하나님의 목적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처음 나눌 얘기는 하나님 존전에 서 봤는가, 하나님 존전에 서 봤는가 하는 질문으로 시작을 하고 싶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사야는 하나님의 침투를 경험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 들어오시는 그 경험을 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원래 이사야는 왕실의 서기관이었습니다. 왕의 최측근으로서 평탄하고 안락한 삶을 살았겠구나, 우리가 그렇게 추측해 볼 수 있겠지요. 그런데 오늘 일 절에 보니까 이사야의 힘이 되어 주었던, 이사야의 뒷배, 뒷심이 되어 주었던 웃시야가 죽었다라는 사실로 오늘 본문이 시작되고 있단 말입니다. 아마 웃시야의 부재를 경험한 이사야는 두려웠을 것입니다. 웃시야가 죽으면 새로운 왕이 등극하게 될 것이고 이 새로운 왕의 리더십에 따라서 모든 것이 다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이사야는 마치 바닥이 흔들리는 것과 같은 두려움이, 불안함이 그에게 엄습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그때 이사야는 하나님 존전, 놀라운 하나님 경험을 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시기를 한번 가만히 제가 생각해 봤습니다. 위기가 닥쳤을 때 오히려 하나님을 경험하는 놀라운 경험을 이사야가 했다라는 것이죠. 어쩌면 하나님이 우리를 벼랑 끝으로 인도하시는 것도, 우리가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그곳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사야에게 웃시야의 죽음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가 가장 의지했던 그 사람을 잃어버리게 되고, 우리가 그토록 바랬던 마음의 소원을 실패하게 되고, 이 모든 일들이 어쩌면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의 초석일지 모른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어떠한 고난과 역경 가운데 여러분이 있더라도 여러분 절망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희망의 끈을 하나님께 두고 그 끈을 꼭 붙잡고 사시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사야는 하나님 왕국의 한 장면을 봤습니다. 너무나도 황홀하고 너무나도 기이한 장면이었습니다. 이 부분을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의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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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이같이 화답하는 자의 소리로 말미암아 문지방의 터가 요동하며 성전의 연기가 충만한지라. 놀라운 황홀함을 이사야가 경험했는데, 그런데 여러분, 그 황홀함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사야가 하나님 존전 앞에 섰다라는 사실이라는 거죠. 여러분, 사람이 너무도 강렬한 빛을 쬐게 되면은 실명을 하게 돼버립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 존전 앞에 선 이사야는 자기 축소와 자기 부정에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사야가 했던 말이 오 절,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었음이로다. 이렇게 말하며 탄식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고 보면 선지자들 중에는 두려우신 하나님의 위엄과 존전을 대면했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미가라는 선지자가 그랬고 호세아가 그랬고 아모스가 그랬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사야도 온 세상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앞에 섰고 그 경험이 이사야를 이끌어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섰기 때문에 이사야는 이 세상의 모든 주관자들 앞에서도 자기의 생명을 해할 수도 있는 능력을 가진, 힘을 가진 그 사람들 앞에서도 두려움 없이 하나님 말씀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점에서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질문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 나는 과연 하나님 존전 앞에 서봤는가? 물론 우리는 구약의 선지자들과 똑같은 경험을 하긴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에 대해, 성경에 대해 믿음과 확신을 갖고 살아가야 된다라는 부분은 모든 인생에게 동일한 부분입니다. 나는 하나님 존전 앞에 서봤는가? 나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는가? 나는 여전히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고 이 땅을 통치하고 계시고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실 그 하나님을 믿으며 매일매일의 삶을 열어가고 있는가? 두 번째로 이야기 나눌 부분은 이사야를 왜 부르셨는가에 대한 부분입니다. 여러분, 이사야가 살던 시대는 부익부 빈익빈 양극화가 심화되던 시기였습니다. 원래 하나님은 땅을 사람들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 땅을 통해서 사람들은 기본적인 삶을 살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왕족들이, 귀족들이 이 땅을 빼앗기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땅을 빼앗아서 부를 창출하고 그 부로 사치스러운 삶을 영위하고, 반대로 땅을 잃은 사람들은 고아로, 과부로, 가난한 사람들로 전락해서 기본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인간의 모습조차 잃어버리는 그러한 악한 시대로 흘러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압박당하는 자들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사실은 성경 곳곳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몇 곳만 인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사십일 편 삼 절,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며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잠언 십칠 장 오 절 말씀입니다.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주를 멸시하는 자요. 십칠 절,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 주시리라. 고아와 과부 그리고 나그네에 대한 말씀도 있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나니. 신명기 십 장 십팔 절이죠. 그 다음에 이십칠 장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객이나 고아나 과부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할지니라. 여러분, 왜 이사야를 부르셨습니까? 우상숭배가 만연하고 불의가 만연하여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기본적인 생을 지탱할 수 없는 극악무도가 상식이 되었을 그때에 하나님은 타락한 이스라엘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그들에게 회개의 길을 열어주시기 위해서 이사야를 부르셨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하필 이사야였을까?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사야는 왕실의 서기관이었습니다. 왕실 서기관으로서 그는 영적인 현미경과 같은 눈을 가지고 이 땅에서 벌어지는 무수한 악들을 지켜보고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아픈 마음이 들었겠지요. 아합 왕 때에 나봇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가 누명을 쓰고 억울하게 죽임당하고 조상 대대로 하나님의 선물로 받아왔던 그 땅을 빼앗겨버렸던 나봇, 그 불의한 사건이 이제는 일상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귀족들과 왕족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농민 개개인의 토지를 빼앗고 그들의 삶을 황폐하게 만들어버리는 것이죠. 이를 지켜보던 이사야의 마음이 상하는 것입니다. 그랬던 그에게 하나님은 찾아가 주셔서 그를 부르시고 그를 하나님의 선지자로 삼아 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선지자는 눈으로 보여지는 현상 이면의 것을 볼 줄 아는 사람입니다. 이사야가 살던 시대는 물질적으로 풍요로운 시대였습니다. 이사야 개인도 안락한 삶을 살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사야는 풍요 이면에 고통받고 있었던 개개인, 하나님 백성의 개개인의 고통과 슬픔을 볼 줄 아는 그러한 사람이었으며 물질적으로는 풍요하나 영적으로는 타락해가는 왕국의 본질을 꿰뚫어 볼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 저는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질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눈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 마음에 공감하며 이 세상 모든 아파하는 사람들과 마음을 함께하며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이 세상 모든 사람들과 같이 더 많이 갖기를 추구하며 더 높은 곳에 서기를 바라면서 이 땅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말씀을 들으면서 저와 여러분의 시선이 어디에 머물고 있으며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점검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나누고 싶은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라는 질문입니다. 하나님이 이사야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 땅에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은 구체적으로 무엇이었습니까? 그토록 많은 선지자들이 한 목소리로 주창했던 것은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이 땅 가운데 실현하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이 땅에 추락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다시금 회복해라. 가난한 사람들, 억울한 사람들, 그 사람들의 억울함을 풀어주고 그 눈물을 닦아주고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물과 같이 하수와 같이 흐르게 하라라는 그 내용을 전하기 위해서 이사야를 부르셨다라는 것이죠. 저는 이 시대에도 하나님이 동일한 역할을 감당할 사람들을 부르고 계신다 생각합니다. 누가 우리를 위해 갈고 하나님 탄식하실 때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자기 자신을 내던지는 청년들, 내던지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은 지금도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의 최대의 관심사는 무엇입니까? 오늘도 여러분이 기도하고 있는 여러분 기도의 제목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그리고 하나님과 어떤 관련이 있습니까? 물론 우리는 계획을 가지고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야 합니다. 직업도 갖고 결혼도 하고 행복한 삶을 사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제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은 목적과 방향에 대한 얘기를 드리는 것입니다. 어떤 삶을 살든지 우리의 최종의 목적은 하나님 나라여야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개개인이 인생에 대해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든 간에 그 계획은 더 크신 하나님 나라 계획 안에 포함되어 있는 계획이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늘 북쪽을 가리키고 있는 나침반과 같이 우리의 인생의 방향과 목적이 늘 하나님 나라에 고정되어 있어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결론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도 하나님은 정의와 공의, 하나님의 사랑을 위해 투신할 사람들을 찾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역할을 여러분이 하길, 제가 하길 하나님은 지금도 바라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지금 무엇에 투신되어 있습니까? 온통 내 개인의 복지와 안녕과 내 행복한 삶에만 투신되어 있지는 않습니까? 이사야는 시대의 아픔, 하나님의 공의가 땅에 떨어진 그 현실에 슬퍼하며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사용하옵소서 라고 응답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방법, 공의와 사랑을 우리 개인의 삶 속에서 실현하며 그것을 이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속한 아름다운 이야기가 우리 삶을 통해 이루어지길 주님은 이 시간에도 기대하고 계십니다. 그 음성에 응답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의 삶에 하나님 나라의 가치들, 정의와 공의를, 사랑과 평화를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청년들 될 수 있기를, 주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